안녕하세요. 열정의깃발입니다. 소리 짱 커. 예. 오랜만에 종아리 하나 하죠. 투 더 문입니다. 음악 쩐다. 혹시나 게임 소리가 더 크면 말씀하세요. 자, To the Moon Begin. 네. 음악 쩐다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음악은 마치 러브 스토리에 나오는 그런 음악 같은데 이거. 러브 스토리. 예. 야, 잠깐만. 아, 아직 음악이 끝난 게 아니구나. 예. 베이비가 예, 피아노를 치고 있네요. 어때? 예, 갑자기 뭔 일이야? 예, 차가 뻑! 뭔 일일까? 운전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아니에요? 갑자기 툭 튀어나온 다람쥐를 피하려던 영웅적인 행동에서 나온 안타까운 결과인데 좀 봐주지 그래. 그게 영웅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 다람쥐도 못 피했지만. 다람쥐도 못 피했고 거기에 나무에 들이박았지. 뭐 걱정 마. 어차피 회사 차잖아. 지금 장난해? 사장님이 우릴 죽이려 들걸? 내가 강아지를 구하려다가 이렇게 됐다고 하자. 사장님 강아지 좋아하잖아, 안 그래? 굳이 말하자면 고양이파라고 생각해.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한 걸까? 뭐 사장님이 무슨 동물을 좋아하던 간에 위험은 피할 수 있을 거야. 그거 잘 됐네. 심화소 쓸 준비나 하시지. 차에서 장비를 꺼내고 이만 가자고. 상호작용을. 뭐지 이거 마우스로 컨트롤이 가능한데 이거 뭐 마우스로 하는 게임인가? 이 망할 것. 이만 가자고. 우와, 땡에 이쪽으로 갈까? 아하. 오케이, 보자. 와이스가는 오른쪽입니다. 이렇게 뜬금없는 곳에 자기 집이 어디라고 알려주는 건 강도 보고 들어와 달라고 하는 거잖아. 그래, 그거야.
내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어. 삑! 섬세하기도 하셔라. 오케이. 아, 내가 여자를 조종하는 거구나. 난 남자를 조종하는 줄 알았지, 세상에나. 여기다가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어쩌면 이게 보안 대책일지도 모르지. 나 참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어떻게든 치워야겠어. 지렛대로 쓸 나뭇가지라도 찾아보는 게 잠깐만. 들어봐. 이대로 돌아간 다음 바위가 막고 있어서 못했다고 하면 되지. 손으로 밀어낸다. 나뭇가지를 쳐다본다. 이를 때려치고 집에 간다. 와! 내가 본 것 중에서 가장 명안이다. 이를 때려치고 집에 간다. 오, 배드 엔딩. 예. 뭐, 예. 손으로 밀어낸다는 안 될 것 같죠. 나뭇가지 쳐다본다. 왜 선택지가 있는 거지 생각해보니까 이거? 무슨 엔딩이 왔다 갔다 하나? 뭐, 예. 나뭇가지 괜찮겠군. 여긴가? 뾰가! 이런 젠장. 나뭇가지 입수했다. 바로 앞에 있구나. 좋아, 이거라면 충분히. Bitch! 뭐야! 아니, 난 그냥 아래에다 탱탱볼 비슷한 거였나? 그래, 이제 그만 가자. 그러지. 조작하세요. 마우스로 조작하세요. 나 조이스틱 쓰니까 그냥 얘 조이스틱으로 하죠. 아, 바다 사운드가 얘 아주 얘 찰진데 이거. 찰진 사운드다. 야마, 폭스. 아니, 꼬마밖에 없어! 엄마, 그 사람들 왔어요. 푸크. 레알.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곳이군. 안 그래? 더 좋은 것도 있을걸? 약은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오늘 밤도 철야 근무인 것 같지, 역시. 그렇겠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닥쳐! 도저히 얘 내 입으로 익을 수가 없었다. 바다의 파도 소리를 자장가 삼아. 내가 계속 짓거리는 한 전혀 안 들릴 거야. 에바이. 읽지도 못했어! 장비나 똑바로 챙겨, 얼가나. 얼가님. 예, 슬프네. 이걸 짊어지는 값은 내 수당에 안 들어있는데.
아주 예, 슬로우하게 그 What the fuck? 벌써 제자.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아, 보자. 닐 와츠 박사님과 에바 로자린 박사님 맞으시죠? 엄마구나! 아, 그렇네. 금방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누가 언제 죽는지는 저희라고 알 수 있을 리가 없으니까요. 환자분의 따님인가요? 아니에요. 전 간병인입니다. 에! 애들. 그리고 제 아이들 사라와 톰이라고 합니다. 출퇴근이 가능한 일이 아니니까요. 조니가 저희들 보고 여기서 살아도 된다고 했어요. 그 초니 씨가 우리 고객님이군요. 존이라고? 촌이야, 존이야. 야, 잠깐만, 좀 더 자세히 읽어봐야겠어. <laughs> 예, 뭐 좋아요. 잠깐만요. 혹시 저희 고객님이 꼬만가요? 그럼 저희 말고 다른 곳을 찾으셔야 되겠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자기가 그 이름을 좋아하는 거예요. 지금 위층에서 주치의분이랑 같이 있어요. 따라오세요. 좋았어. 가자. 또 여자 캐를 조종하겠지? 자, 그거 들고 얼른 가자. 내 허리가 삐끗하게 되면 꼭 내 앞으로 보증금을 청구하도록 하지. 조작하세요. 우와, 느리다. 장비를 입수했다. 좋아. 이걸 내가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응? 위층으로 올라갑니까? 이거 왜 물어보는 거지? 예, 뭐. 됐다. 갔어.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멜로디를 연주하기다. 아우, 혀꼬했어. 네. 오. 야, 반칙 네가 나 밀었잖아. 안 그랬거든. 그래봐야 두 음뿐이라 금방 질릴걸. 아마 얘 둘이 주인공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예. 저기 올라가는 건 프롤로그. Oh God. 눈물 나네. 보자. 저 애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어이, 낭비할 시간도 없다고 말한 건 너잖아. 더불어 놀랍게도 소음속 정도로 무거운 이 장비를 들고 있는 건 나라고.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갑자기 음악이 멈췄어. 뭐 어떻게 된 거야? 의식은 없습니다만 지금 모습을 보면 끈질기게 살아있으려 하는 게 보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서둘러 주십시오. 어쩌라는 거지? 야, 완전 느려 애들. 그리고 뭐랄까나 이 더럽게 무거운 걸 조금 더 들고 있고 싶군요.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따 눈물 나네. 오케이 보자. 아, 이거 불 켜는 거구나 이건. 오케이 좋아요. 그냥 이제 설치하죠. 예. 예, 금방 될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음악이 배드한데. 정말 일반 가정 전력으로 충분한 건가요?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저흰 전문가니까요. 이런 제게 표준과정 진행. 제대로 준비를 하고 계세요. 오, 펼쳐지는데. 예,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미래 기술이 엄청나군요. 스타크래프트의 무슨 시저 탱크 윙 하고 촥 올라가는 소리가 나네 이거. 환자의 상태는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정확히 하자면 하루, 기껏해야 이틀 정도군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박사님들께서 조니의 소원 이루어주시는 거죠? 예? 노력하는 겁니다. 말하자면. 하지만 지금까지 매번 성공했지요. 저흰 잘났으니까요. 그럼 이분의 소원은 뭐였죠? 달이요. 달? 달이요. 조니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To the moon 이었으니까. 이 영감 분명히 미쳐 있었겠군요. 안 그래요? 뭐랄까요? 하실 수 있으세요? 어떨런지요? 예, 라는 뜻입니다. 네. 저희 고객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실 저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조니는 괴짜였어요. 제가 여기서 일한 지 2년 정도 되었지만 그가 말하는 건 정말 드물었죠. 그는 평생을 기술자로 살았고 2년 전 조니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죠.
자세한 건 많이 알지 못해요. 도대체가 제가 이 집 신문 배달부였어도 더 많이 알았을 것 같은데요. 닥쳐, 내일이나 하고 있어. 예, 아마 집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도움되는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박사님들을 부른 것도 존이었으니까 이 주변을 돌아다닌다고 해도 신경 쓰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렇겠군요. 좋아, 누가 탐정이 될까? No what 박사, 에바 로잘린 박사. 그니까 나는 예, 남캐 가고 싶어졌어. 예. 내가 갈게. 고등학교 때 뮤지컬에서 셜록 홈즈 역을 맡았었다고. 왓슨이었겠지. 그게 그거야. 이거나 만지고 있어. 일단 기동은 시켜줬으니. 오케이, 보자. 얘네가 주인공인가? 아내는 제 아이들에게 받으시면 될 거예요. 아, 퍽, 혀 꼬인다. 아이들은 아래층 피아노 주변에 있을 거예요. 야, 이게 왜 이동속도 왜 이러냐? Fucking evolution 감이군. 예. 오케이, 뭐 좋아요. 드릴 게 있습니다. 조작하세요. 난 퍼킹 키보드로 조작할 거임. 아니, 조이스틱으로. 자, 이걸 받으세요. 원격 황제 상태 표시기를 입수했다. 이걸로 조니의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자폭 보트는 없겠죠? 제가 그런 걸 좋아해서요. 조니의 심장 박동을 확인할 수 있다고. 에? 어드벤처가 그런 뜻인가? 뭐 좋아요. 아, 이건가? 그 심장 박동이라는 게. 아이들아! 나한테 길을 안내해다오. <laughs> 계속 연주하렴. <laughs> 오케이, 뭐 좋아요. 저기 너희 엄마가 너희한테 아저씨 집 주변 안내를 부탁하셨다.